금요일날 팁으로 받으셔가지고 제습기를 설치를 했고요. 그리고 어제 토요일날 습기가 제대로 잡히지 않는 것 같다고 한번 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방문을 했어요. 보니까 어제 이 환풍기랑 같이 제습기를 돌리신 거예요. 환풍기랑 제습기를 같이 돌리면 효율이 확 떨어지거든요. 어, 환풍기를 통해서 습기는 계속 유입이 되고 이 제습기에서 나오는 건조된 바람은 저 환풍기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게 돼요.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제습기랑 환풍기를 같이 돌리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인데, 와서 보니까 환풍기가 켜져 있어서 원활하게 제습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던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바닥에 습기가 다 말라있는 상태예요. 저도 좀 걱정을 <laughs> 많이 했었는데 역시 나우이엘 제습기는 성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닥이 싹 말랐어요. 이렇게 결로 현상은 제습기로 해결을 다 할 수가 있어요. 누수는 뭐 제습기로 해결이 안 되지만 누수가 없는, 없는 공간, 즉 없다고 공, 장, 없다고 하고 생기는 결로 현상은 제습기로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엔이디 일오공 피 배수 펌프형이고요. 이렇게 이쪽 전면이 흡입구예요. 여기 이 넓은 흡입창을 통해서 습기가, 습기를 머금고 있는 공기가 흡입이 되고, 이 상부 토출형인데 이 상부에서 건조된 바람이 계속 토출이 됩니다. 이렇게 제습기 효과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저도 이렇게 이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, 요거 설치 사례 보시면 제습기 효과에 대해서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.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.